고생코아 안녕하세요, 김비트입니다. 오늘도 코인 생존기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어, 현재 현금 사십오 퍼센트, 코인 오십오 퍼센트가량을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솔라나가 좀 올라주면서 같이 익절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텔레그램에 뭐 방금도 이야기 드렸는데 예, 역시나 추가 상승 항상 기원합니다. 현재 솔라나가 이백십이 달러, 아까 텔레 올릴 때랑은 조금, 조금 내렸네요. 아까 한 이백십칠 정도까지 갔던 것 같아요. 네, 네, 이백십칠 점 구오까지 갔었네요. 그리고 이더리움이 사천사백삼십팔 달러, 좀 고점을 찍고 힘이 없는 상황이기는 한데, 사실 전반적인 시장을 보더라도 이 두 친구, 솔라나와 이더리움 이 두 친구를 제외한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약간 못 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물론 어젯밤에 뭐 미국 상무부인가 어디에서 몇몇 알트코인들을 선택했죠. 뭐 체인링크도 선택을 받았는데 그러면서 조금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지만 네, 뭐 큰, 엄청 큰 그런 건 없어 보이고요. 워낙 체인링크 고시총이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그 피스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강하게 예, 오르기는 했죠. 어쨌든 전반적으로 시장을 봤을 때 메이저들, 그리고 그 중에서도 특히나 이더리움이랑 솔라나가 뭐 잘 가고 있는 것 같다라고 봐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지속적으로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시장에 돈이 들어오는 방식이나 뭐 이티에프, 뭐 그리고 추가로 큰 기관들 및 기업들에서 관심을 갖는 코인들, 그리고 이걸 충족하는 친구들이 이더리움과 솔라나이기 때문에 어, 앞장서서 강한 분위기를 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하고요. 시장을 다시 돌아보면 메이저들 위주로 이십오 년 저점 기준, 어, 제가 여기도 표시해놨는데 얼추 평균 백오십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체인링크 같은 경우엔 백칠십오 퍼센트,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팔 퍼센트, 뭐 거의 백삼십 퍼센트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엔 이백오십팔 퍼센트. 아, 이더리움이 특히 사실 많이 오르긴 했어요. 대신 이제 뭐 솔라나, 리플, 수이 뭐 이런 친구들의 상승분은 얼추 비슷비슷합니다. 어, 사이클과 시장에 맞춰서, 변화에 맞춰서 어느 정도 대응 방법도 저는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직도 시장에 들어올 돈은 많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뭐 이게 중국이랑 일본에서 갖고 있는 미국 단기채가 각각 일조 달러 정도씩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얼마 전에 지니어스 법안 통과됐잖아요. 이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되면서 여기에서 이제 이, 이 법안이 활성화되면서 기대하는 미국채를 이제 소, 소모해주는 뭐 어떤 그런 기대량이 이 점 사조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나라가 가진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지니어스 법안이 활성화되면서 소화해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는 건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더욱 활성화될 것이고, 그러면서 생기는 낙수 효과에 대해서 우리는 또 생각을 해야 하는데, 네, 지난 영상들, 뭐 과거 영상들에서도 가끔 얘기했으니까 요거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요. 어쨌든 시장에 들어올 돈은 아직 조금, 음, 남아있는 것 같다. 하지만 과연 이게 또 역시나 부정적인 이야기인데 로우 캡들까지 풍부하게 돌아갈지는 미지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 몇몇 신규 low cap alt들 같은 경우에는 시체도 적기 때문에 어, 호재를 타고, 뭐 대부분 미국발 호재이기는 하죠. 시원시원하게 올리는 경향이 있기는 있습니다. 뭐 피스 네트워크 같은 경우도 사실 굉장히 로우 캡이죠. 근데 어제 어, 피스 어딨냐? 어, 예, 보이지 않지만 어쨌든 어제 굉장한 상승을 보여주었어요. 그리고 오늘도 아까 오전까지 제가 영상 준비하면서까지는 오르고 있었는데 지금 전반적으로 약간씩 내리고 있어서 뭐 모르겠네요. 요거는 뭐 어쨌든 하지만 그게 아닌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좀 오래된 코인들, 네, 시체 많은 애들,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글쎄요, 아직 저는 깜깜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보고 있는 이런 깜깜하다고 생각하는 코인들이 어, 사실 와이지지랑 블러인데요. 예, 이 친구들을 잠깐이나마 살짝 봐보면 와이지지 같은 경우에는 올해, 올해 저점, 네, 올해 저점을 얘는 유월에 찍었네요. 사월 저점을 갱신을 했죠. 올해 저점 대비 최대 육십오 퍼센트 상승했고요. 그리고 현재 네, 삼십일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블러 같은 경우도 얘도 저점을 갱신했어요. 유월에. 그리고 최대 백십이 퍼센트, 그리고 현재 삼십 퍼센트 정도, 삼십 퍼센트가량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는 이런 걸 생각해야 돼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비트코인은 사월이 저점이었죠. 사월 저점 대비 최대 육십육 퍼센트, 그리고 현재 기준으로 사십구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량을, 오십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누구보다 못 갔다. 저 alt보다 내 alt가 못 갔다. 그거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알트코인마다 특이점이 다를 수 있으니까요. 근데 비트코인보다 상승분이 못한 알트코인들은 심히 다시 고려해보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여기서 행복, 행복회로를 돌려서 뭐 어디까지 갈 수 있어요? 뭐 일 달러까지 갈 수 있을까요? 뭐, 뭐 이 달러, 삼 달러 뭐 이렇게 이야기는 할 수 있겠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심히 다시 고려해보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영상에서 정말 여러 번 이야기 드렸지만 네, low cap alt에 투자를 해서 뭐 한 방을 노리는 일확천금 매매는 정말 정말 소액만 묻어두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이 피땀 흘려서 번 소중한 돈입니다. 정말 진중하게 생각하고 매매에 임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마무리하면서 같은 이야기 한 번 더 드립니다. 여전히 스탠스는 비슷합니다. 들고 있는 모든 코인 고점 갱신 시 일부 분할 익절하면서 시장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정 수익을 내는 자리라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네, 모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이 페라리를 사러 가는 그날까지 코인 생존기는 계속됩니다. 쭉.